오, 놀랐다. 오, 오. 와우.
제 사부님이랑 경찰서에 있다가 마을광장으로 꺾었는데 바로 있었어요. 그 옆에서 누구 오시던데?
아, 그거 저예요. 저 법원 앞에서 빗자루질 하다가 저기 공장 미션 하러 가고 있었는데 거기 탐전님? 탐전님이 발견해서 신고하신 거 아니에요?
예, 맞아요.
근데 탐정님 왜 사부님한테 일로 오라 그랬어요?
아니, 서로 직공했거든요.
아, 네네.
우리 킹클은 아니죠?
랜디님은 아까 공장 옆에.
아니에요.
잠시만요. 경찰서 옆에서 죽었다고요?
예, 경찰서 옆에 그 광장 쪽.
마을광장. 마을광장 맞나?
마을광장이에요, 마을광장.
마을광장이요?
복숭아님 아까부터 서 계셨거든요, 거기.
복숭아님이요? 예, 캐거 썬 거 아니에요?
아, 캐거 아니에요. 저랑 예, 사부님이 캐거예요.
네, 제가 캐거예요. 제가 캐거인데요.
말해도 되나? 암살자 없나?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바로 달았.
아니야, 난
있으면 그냥 총알 빼라고 하죠. 저 캐거 맞아요.
우선 둘 중 탐정 있는 것까진 난 들었어. 근데 랜디님 공장 근처에 있었거든요?
혹시 동선 어떻게 되세요? 유선님?
저요? 저 그 12시부터 11시까지 그냥 미션만 쭉 하고 있어요.
아닌데? 이발소 앞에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오시는 거 봤는데요?
네, 우측에서 오셨는데? 우측에서.
그니까요. 우측
11시에서 12시가 아니라 1시에서 12시로 오셨는데.
아니, 12시에서, 그 1시에서 12시로 하죠, 그럼. 12시에서 11시가 아니라.
랜디님이랑 아까 같이 잡고 계셨던 분도 계시고.
종이 올렸을 때는 11시라, 12시에서 11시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아요.
할게 일단 저는.
네.
아, 이거 더블 킬 한 거 같은데.
어렵다 이번 판.
시체 안 겹쳐 있었죠?
네네, 안 겹쳐 있었어요. 한 명.
안쪽에 있는 거를 먼저 해야 돼.
선생님 혹시
쿨이 돌기 전에 안쪽에 있는 걸 해야 되는데 지금 쿨이 도니까 가까이 오지 마세요. 자, 들어오지 마세요.
뭐야?
내가 꺼슈. 사람 많으니까 미션 해야지.
꺼졌는데?
제가 껐어요.
알겠다.
여기서 죽이진 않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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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다. 왜 자꾸 들어오시지? 리얼리. 난 잡히지 않지.
제발.
난 잡히지 않지.
제발.
오지 마요, 오지 마.
난 잡히지 않지.
뭐 하세요?
삼각형 유지해.
살려주세요.
무고하다면 삼각형 유지해.
살려주세요.
오는 순간 움직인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왜요, 왜요?
저희 세 명 오른쪽에.
나 법원 해야 돼.
열리고 찾죠 이거.
열렸어요.
클리어. 낚시, 낚시. 다 어디 가셨지?
저 세랑공주님이 써는 거 봤어요. 경크요. 바로 경크요.
어, 아닌데?
세랑 공주요?
아니요, 아니요. 탐전님이 써시고 바로 신고하더라고요.
아, 그럼 제가 선 경크니까 세랑공주님 달고 아니면 저 다세요.
근데 만약에 지금 오리 한 명도 안 잡혔잖아요.
아니,
세랑공주님 어디세요?
사부님이 캐거라 하셨죠?
지금 양조장이요.
네, 제가 캐거라고 했어요.
저 다른 캐걸 들었는데?
세라님 양조장이시면은 흉내쟁이 아니시고 세라님 맞아요.
누가 캐거라 했어요?
지금 5대5라서.
사부님이 캐거.
맞아,
네, 제가 캐거예요.
지금 5대5라서.
세라님 먼저 달아주세요.
하얀색이 맞거든요.
지금 5대5라서 그렇게 막 달면 위험한데요?
예,
근데 그럼 저 달 수는 없잖아요.
방금 저 주점에서 엿들은 대화가 있는데.
확실히 썬 거 맞아요?
예, 진짜 확실히 봤어요.
근데 제가 법원 들어가기 전에, 미션하러 들어가기 전에 저 연두님이랑 네이버님이랑 여자분 한 분 계신 거 봤는데 초록색이 아니었거든요? 같이 삼각형으로 돌았는데.
아요.
네, 저랑 뽕수빵수님이랑.
그리고
흰색님이 몰아가시는 거예요, 저를.
흰색님이 언제 오셨, 아니, 법원에 누가 들어왔다 나갔는데 그게 누구죠?
이제 급하시니까.
저예요.
그럼 그분이 봤을 텐데 못 보셨어요, 유주유주님?
엥? 없었는데 아무것도? 음. 아, 유명한 탐정님이 법원에서 나오긴 했어요.
제가 법원 먼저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죽이는 걸 보셨어야 되는데, 연두님을.
아니요, 죽이는 거 못 봤고 난 뽕수빵수님 죽었을까봐.
제가 죽이자마자 1초 만에 눌렀어요, 바로.
그러면은 어디, 시체 발견이 정확히 어디예요?
어, 네. 나가고 나서 죽였을걸요?
그 양조장 그쪽이요.
아, 거기까지 가셨구나.
나오는.
유주님은 어디예요?
저는 뿡스빵스님 확인하고 다시 글로 가는데 유명한 탐정님이 나중에 나오시긴 했어요. 근데 애매.
법원이 죽이고
그런데
근데 지금 한 명을 안 달면 좀 힘들
바로 누른 거라.
네, 세라님 먼저 달고 가시죠.
것 같긴 해요, 저는.
제가 아니면 제가 책임질게요.
탐자님이 너무 강력하시다.
그러게.
아, 저도 세라님 갈게요.
그러게요.
그걸 오려야 되는데.
나는 왜 단 거야?
아니면 바로 가죠.
<laughs>
<laughs> 올인해, 올인해.
맞네, 맞았네.
네, 나이스.
음,
오, 뿡뿡뿡.
어,
뿡, 어우, 내가 할게.
누구 들어? 조심, 조심, 조심.
뿡뿡. 왜 안 눌리지? 여긴가? 다 했답니다. 다 했습니다. 오, 깜짝이야. 너무 모여서 환기차 눌렀습니다. 화재 때문에.
표지공주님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잘하셨어요.
저요?
표지공주님이요.
그 뭐지? 그냥 아래 그 갑판 거기 있다가 그 화재 난 거 찾다가 돌아다니다가 왔는데.
어, 형님 죽었네요?
저
저 죄송한데 저 말할 거
무두에서 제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뭐, 네네네.
하나만 해도 돼요?
네, 먼저 말해보세요.
네네네.
그 폭탄 쿨 15초인가요?
네.
방금 전에 지금 저한테 신고 벨 울렸거든요. 근데 방금 전에 한 분 계셨어요, 제 옆에. 워싱턴님 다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이따가 그 울린대요.
아, 지금 폭탄 안고 계세요?
어떤 거요? 네, 지금 폭탄 안고 있어요. 15초
그
아, 근데
후에
유서님,
워싱턴님
폭발한대요.
유서님 폭탄 줘도
만났고요?
네네.
바로 울리는 게 아니라 잠시 뒤에 지나간 뒤에 울려요.
어, 워싱턴님이랑 마주치신 거죠?
아니, 울리는 게 아니라 지금 투표창에 올라와 있어요. 그 15초 후에.
위치 어딘데요?
예, 예.
그 공장인데 바로 옆에 시애틀 주민님 살짝 제 무빙, 제 쪽으로 무빙 치고 올라왔거든요.
아, 맞는 것 같은데.
바로 대리 한 0.5초 있다 올렸어, 이렇게.
이게 그 몇 초 뒤에 울린다고 들었는데 째깍째깍 하는 게?
근데 저거는,
아니, 근데 그 찔깍찔깍 소리가 아니라 지금 상태창에 떠 있어. 15초에 폭발한다고.
아, 갑자기 뜬 거예요?
아, 이거 폭탄 안고 투표 들어가면 떠요.
아, 그냥 이 투표창에 떠 있어.
아, 그러면 워싱턴
아, 맞아요. 그런 거 같아.
네네.
근데 저건 저렇게 볼 수도 있는
시애틀
워싱턴님 반박 있어요?
거 아니에요?
반박 없어요?
아니, 근데 이거 워싱턴님 한번 해주세요, 그럼.
할 말이 없대.
아, 저 달게요.
엥?
저도 미리 찍었어요.
그럼 가야지.
근데 거위시면은 적극 항변을 하셔야 돼요. 지금 죽으면은.
네, 할 말이 없으니까.
맞아. 근데 거의가 아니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죽으면 되게 불리해져요. 그냥 그렇게 포기하시면.
갑자기 도도 아니야?
아, 헐, 도둑.
그러면 인정인데.
어,
아니, 뭐, 저도요.
근데 어떻게 그 폭탄을 시기를 알고
제가 폭탄 들고 있는데.
근데
도도 우승
했지, 그러면?
폭탄을 줬으니까.
가나요? 도도?
네, 나이스.
오.
아.
그럼 몇 명 나온 거예요? 어, 깜짝이야. 어, 이거 내가 받는 거야?